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이 죽고 블레셋은 전쟁을 벌이려 하자 사울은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땅에 신접한 자와 박수를 쫓아내고 여호와께 물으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아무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른 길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그러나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부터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야지 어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겠습니까? 사실 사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생각함이 없었습니다. 오직 블레셋과의 전투의 결과를 아는 것만이 중요한 것입니다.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의 영을 땅에서 끌어올렸다고는 하나 이것은 악한 영의 속임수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이라 하는 영이 그럴싸하게 말하는데 실제로는 사울에게 소망이 아닌 절망감만 더 안겨줍니다. 그 절망감 속에 사울은 다음날 전장에서 화살에 맞긴 하였으나 결국은 스스로 칼을 의지해 엎드려짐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사단의 계획대로 되고만 것이지요. 하나님은 늘 소망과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지만 사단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파멸로 인도합니다. 우리들도 때로는 어떻게 하든 내 미래를 알고 싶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궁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의지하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 나를 만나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무런 대답이 없는 것 같고 마음에 아무런 느낌이 없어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전심으로 주를 찾고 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날마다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말씀 가운데 서서 담대히 우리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두려운 마음과 걱정이 아니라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자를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주님을 더 찾고 찾아서 주님을 만나는 기회를 얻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사울처럼 미련한 인생 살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이 했던 다윗과 같은 존귀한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